요렇게 뻗을 거고, 요렇게 뻗을 거예요. 요렇게 뻗을 거야. 그리고 몸이 여기까지 넘어온다 해서 몸 따로 팔 따로. 몸은 어디만 오면 되냐면 이 어깨 축까지, 여기까지만 몸을 밀어주면 돼요. 잘 해보세요. 팔만 몸 쓰지 말고. 봐봐. 얘와 몸이 봐요. 몸이 여기까지만 딱. 봐. 요, 여기. 그치. 그러니까 어, 어깨 봐요. 어깨로 몸은 이 어깨 선상 여기까지만이에요. 여기서 더 간다고 한들 잡아봐봐. 빠지고 몸 따로 팔 따로가 된다고. 그러니 몸은 어깨까지만. 그러면서 이렇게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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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야, 내 말은. 어? 이해됐어요?
네.
네, 있는 상황에서 밀어버리니까.